오늘은 안 나올라 그랬는데 <clears throat> 어제 이런저런 일정을 소화하고 또 <clears throat> 겸사겸사 소맥 한잔 하면서 이제 <clears throat> 집에서 아내와 또 MR 노래 틀어놓고 막 노래 부르면서 전국 노래자랑 한번 이제 잡잡 밟아주고 말이죠. 역시 저는 그 예전에 빵지 형이 그 CGV, CJ, CGV죠. <coughs> 거기 같이 근무했던 형 입사 동기는 아니고 아무튼 그 형님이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. 이 새끼는 술 먹을 때는 그 방에다 가둬놓고 그 정신병동에서 환우분들 이제 손발 묶지 않습니까? 이렇게. 그리고 옷 입히고 얘는 술 먹여야 된다고, 많이 먹으면 <coughs> 웃자고 한 얘긴데 형 진심이었잖아. 내 생각해 얼마나 진짜 마상 입었는지 말이야. 네? <coughs> 잘 지내십니까? 요즘은 영업 파트, 영사 파트 안 나누고 그냥 통합으로 거의 무인화 시스템으로 운영되어 가는 추세인 걸로 알고 있는데, 형님 빨리 퇴사하세요. <coughs> 형님 정수리는 괜찮나요? 스트레스 많이 받으실 텐데 건승하시고. 자, 아무튼 <coughs> 또 바람이 많이 부네요. 어제 여독을 좀 풀고 할머니도 다행히 또 마음도 많이 풀어주시고 해가지고 형님도 그렇고 마음의 부담이 된다고 했었는데 새로운 어떤 계기와 기회, 그리고 저희 두 사람도 어떤 발돋움을 할 수 있는 새로운 시작이고 또 앞으로의 여정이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누구 하나 잘못되거나 안 좋은 방향으로 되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? 뭐 저희 생부모님, 어머니 아버지도 그렇고, 혹은 직계혈, 혹은 직계혈이 아니더라도 뭐 친분이나 인연이 있다고 해도, 혹은 한 점의 어떤 건덕지도 없는 사이라 할지라도 사람의 그 좋은 영향과 기운들은 퍼져나가게 돼 있어요. 이걸 어떻게 틀어막거나 감추거나 한다고 해도 언젠가는 은은히 퍼진다. <coughs> 세상의 선과 악이 다 그렇지 않습니까? 흘러가, 흘러가. 이렇게 노부부가 돼야죠. 예. 새로 만나신 분이든 어쨌든, 예. 운동은 좋은 거다. 산책과 운동은. 아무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<coughs> 아, 머리야. 대변 중인 우리 마음씨. 아무튼 저 하나 뭐 행복하고 저 하나 즐겁고 세상 뭐 아무리 그 독고다이로 그리고 무대뽀로 자기 뭐 요즘 말 맞다나 욜로 자기 만족의 어떤 1인 가구 1인 미디어 시대 뭐 그렇지만 다양성이 존중되기보단 너무 고립되고 고령화 시대에 또 발맞춰 인구 감소랄지 자연의 재해 그리고 자연의 어떤 고갈, 환경 문제 등등 좀 악재 아닌 뭐 먼 미래기는 하지만 <coughs> 뜬구름 잡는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 예상 가능한 그런 악들이 있어요. 안 좋은 것들이. 그렇기 때문에 저 하나 잘 되고 저 하나 행복하고 인간 강우성이라는 사람이 뭐라고 해야 될까요? 뭐 또 장황해지고 그러는데 그렇다. 예. 그렇기 때문에 일희일비 할 것 없고 앞으로의 여정 그리고 주어진 것에 겸허히 감사하게 다시 정리하자면 저 하나 행복하고 좋자고 사는 것이 아니라 그 파생되는 무언가가 궁극적으로는 언젠가는 모든 이들에게 이로운 방향과 쓸모가 있다면, 필요로 한다면 그렇게 쓸 수 있게끔 뭐 나름의 가치관으로 살아가려고 할 것이고, 뭐 이 또한 저희 총통 아내 김소희 씨 어제 뭐 고생 많으셨는데요.
마음 좀, 네. 저 좀 많이 이뻐해 주세요. 그렇습니다. 일로 가자. <clears throat> 자, 오늘은 그냥 산책만 하고 들어가서, 자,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하루는 푹 또 그 불멍이라고 하지 않습니까? 캠핑 가면. 근데 꼭 어디 가서 뭐 그런 것보다도 항상 그런 것 같아요. 제 모토는 물건들도 그렇고 구매할 때 왜 필요한지를 뭐 보지만 그걸 대안으로 뭔가 대체할 수 있는 합리적인 방법이 없을지를 많이 고민하는 편인데, 삶의 방식 그리고 삶의 살아감에 있어서도 그 공식을 대입하면 참 간편한 것 같아요. 뭐 불멍도 집에서 말이죠. 예. 음악 틀어놓고 불 영상 틀어놓고 불멍 때리면 됩니다. 예. <clears throat> 언제나 자기 본 마음에 집중하는 것, 무엇이 옳고 그 옳음에서 보다 더 옳은 것에 집중하다 보면 간편해져요. 그리고 심플합니다. 삶의 복잡한 현대사, 많은 정보의 난입, 홍수 속에서 그 뭐 대홍수, 그 성경에 나오는 그 대재앙이 뭐 별겁니까? 지금 현대사가 그렇다고 봐요. 그 험난한 가운데서 항로를 잘 정하고 잘 나아가시려면, 우성아, 너나 잘하세요. 여러분, 왜 보이십니까? 이거? 털 빠지는 거? 이게 그냥 기다려, 기다려. 저 미친 듯이 빠지는, 미친 듯. 온몸에 털이 다 빠진다고 보면 돼요. 일로 와. 하고 가야 돼. 이제 마미가 4살인데 <clears throat> 반려견을 키우시려고 함께 생활하시려고 하는 분들이 혹시 있다면, 그리고 미래의 우성아, 어떤 희생, 오늘 같은 경우에도 그냥 쉬고 싶지만 얘도 생명이지 않습니까? 모든 좋은 것 안 좋은 것을 함께 해야 되는데 가능한 그게 참 쉽지 않은데 가능하면 아침 저녁으로 산책하고 보다 자유롭게 <clears throat> 줄을 풀어줄 수 있고, 그래서 뭐 논밭을 나오는데 아프지 않을 순 없고 언젠가는 얘도 아플 거고 병이 들 겁니다. <clears throat> 언젠간 뭐 좀만 기다려줘. 세상을 떠날 수 있기 때문에 그 전에 가능한 함께 하려고 하고 그래야 된다. 쉬운 일이 아니다. 얘 사람하고 똑같습니다. 이렇게 좀 해줘야 집에 좀 덜 그나마라도. 너 어떻게 365일 털갈이 하냐? 이게 어느 정도의 적인데 마당이 있는 집으로 이사를 하던 현관 쪽에 뭐 좀 공간이 있는 집으로 이사를 하던 한 2년 뒤에는 녹물도 그렇고요. 방에 곰팡이가 좀 쓸고 해서 단열이 잘 안, 시공이 안 된 것 같아요. 결로 때문에 좀 그런 게 있고, 여러 가지로 뭐 이 친구도 좀 자유롭게 놀 수 있는 공간이 있다 그러면 좋겠죠. 반려견과 반려인 서로 각자 조금의 어느 정도의 스탠스나 배려와 균형감 있게 하려면 혹 반려견 단순하게 이쁘고 외로워서 하시려는 분들은 가까운 동물 보호소나 그런 기관들 좀 찾아보십시오. 예. 예. 졸라 힘들다.
결코 애들보다 얘는 평생 이 나이로 정신연령으로 늙기 때문에 아이들, 사람 같은 경우에는 성장을 하지 않습니까? 지능이 높아지는데. 안녕, 안녕.
아니야, 괜찮아. 괜찮아. 안 돼. 가자. 홍지 가자.
동물은 그 지능이 계속 고정적으로 그냥 있다고 봐야겠죠. 계속 아이로 있는 건데, 그래서 더 사람 키우는 것보다 쉽지 않다 아는 것 같아요. 저도 뭐 얘가 앞으로 한 15년, 20년 가까이 산다 그러면 이제 한 10년, 15년 정도가 남은 건데, 그렇게 봤을 때 결코 쉽지 않은 여정이 될 것 같네요. 여기 보십시오. 이거 뭡니까? 얘 계속 빠져! 이 새끼야. 가. 절로 가, 절로. 쟤 가지 마. 에이! 절로 가. 따라가지 말고 절로 가라고. 고. 일로 가. 절로 가. 쟤 너무 조그매서 따라가면 안 돼. 앉지 말고. 가, 절로. 갈라고. 왜 안 가, 너? 아, 진짜. 몸에 털이 없네. 아. 이래도 키울 겁니까? 동모형? 개소리 그만하세요. 이채로운 풍경 아닙니까? 우리 아이인데 아빠와 산책을 또 아름답게 하고 계시고, 나는 뭐 그렇다고 네, 사람과 동물은 비교할 수 없지만 사람과 동물 버금가는 사람에 진배하는 마음이와 함께 <clears throat> 그런 것 같아요. 남의 행복, 남의 기준, 이런 것들 좌지우지 되면 사람 또 인성 개빠지 않습니까? 언젠가는 한 번은 나이 먹어서 남의 기준, 남의 어떤 무언가에 휘둘리면 뭐 갑자기 아이들과 동물의 어떤 그 감성에서 영감을 얻어서 정리하는 건데, 저도 그런 적이 있었어요. 예. 얘는 뭐 안 통하기 때문에, 얘랑 어떻게 언제까지 참 정서적으로 소통을 많이 해야 되니까 대화가 안 돼서, 굉장히 미세한 그 결을 잘 봐야지 또 얘가 어떤 말을 하는지, 얘 나름의 말을 하기 때문에 그렇다. 예. 그래서 남의 기준이 아닌, 야, 일로 와, 엄마. 아마 일로 와. 족쇄를 차고 어디 갈라 그래, 임마. 다시 격리돼야 돼. 스트레스 많이 풀렸니? 아무튼 뭐 그렇다. 남의 것에서 자꾸 뭔가 발현된 무언가는 언젠간 엉그러집니다. 그래서 결코 바람직하지 않다고 보고, 잘 정립해서 오직 당신 자신만의 어떤 아젠다를 형성하셔서, 투표 용지가 또 왔네. 해야 된다. 네, 그 정도로 하고 오늘 이런저런 일정을 했는데 마음이 함께 또 집으로 가서 커피 한 잔 또 사왔습니다. 모닝커피. 집에 커피가 있는데 얼음만 넣으면 아이스 커피인데, 또 마눌님에게 혼나겠네요.